유튜브는 글이 글만으로 남을 수 없는 곳이라는 것을 잘 알기에, 이야기가 이미지가 돼야만 하는 곳이기에 사랑한다고 끝내면 될걸 뒤에 붙일 하트 모양 그림이나 찾고 있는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해서 이 프레임 안에는 진짜 꽃만 심으려고 합니다. 이 꽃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마시고 자랍니다. 댓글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분량, 장르, 주제는 아무래도 상관없습니다. 그저 우리가 평소에도 마시고 뱉는 이야기면 충분합니다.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작가님이 이 꽃의 주인이 됩니다. 제가 관리를 소홀히 해서 싹이 트지 않거나 도중에 시든다면 주인분께 소정의 원고료를 드리겠습니다. 꼭 이야기꽃의 주인이 되셨으면 합니다. 꽃이 펴가는 과정을 영상으로 계속 올리며 꽃의 주인을 기다리겠습니다.